개인 파산은 채무자가 경제적으로 어려워 빚을 갚을 수 없는 상태가 됐을 때 법원에 신청해 재산을 처분하고 남은 빚을 탕감받는 제도입니다. 최근 십 년간 개인 파산 신청 건수는 평균 사만여 건, 열 건 중 아홉 건은 파산이 인정됐습니다. 빚을 탕감받는 면책 비율도 팔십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
채권자들도 이의 신청을 하게 되고요. 그렇게 꼼꼼하게 절차들을 거치기 때문에 결코 빚이 쉽게 면제되는 건 아닙니다.
파산자가 재산을 숨기거나 빚을 고의로 늘렸는지도 꼼꼼히 확인합니다.
마지막으로 선택하는 게 개인 파산인 것 같습니다. 그 채권들이 일금융권에 있는 게 아니고 이제 팔리고 팔려서 대부업체나 또는 이제 채권 추심 회사까지 간 그런 단계에서 파산 신청을 하기 때문에.
파탄에 이른 뒤 파산을 신청하기까지 얼마나 걸릴까? 지난해 서울회생법원의 경우 일 년 안에 신청한 사람은 사십 퍼센트 정도, 삼 년 이상 지나서 신청한 사람이 절반을 넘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하지만 올해 상반기엔 일 년 이내가 이십오 퍼센트 정도로 낮아졌고 반대로 삼 년 이상은 육십오 퍼센트를 넘었습니다. 당사자들이 파산 신청을 마음먹기까지 경제적인 고통은 물론 심적인 갈등도 크게 겪을 걸로 추정됩니다.
채무를 변제해 나가는 과정에서 어떻게든 이것을 돌려막거나 혹은 이 채무들을 변제를 해보려는 다양한 노력들을 해보다가 그 끝에 끝에 이르러서야 비로소 뒤늦게 파산 신청을 오히려 하는 경우가 많다는 것을 반증하는 하나의 요인인 것 같기도 합니다.